자, 삼 교시는 십일 번 도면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십일 번 도면이 좀 치수들이 약간 좀 깔끔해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잘 보이지 않는 데가 있다면 좀 임의로 주셔도 되고, 어, 그리고 전체적인 수치가 소수점의 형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 좀 헷갈리지 않도록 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과제는 제가 다 완성을 해드리지 않을 거고요. 어, 지금 여기에 보면은 구멍이 약간 비스듬하게 뚫려 있는 요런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관련된 설명만 드릴 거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완성해서 제출을 해주시는 그러한 과제입니다. 어, 우리가 방금 전에 이 교시에서 지난주에도 그랬고 방금 이 교시에서 했던 부분이 datum이라는 기능을 가지고 내가 다른 어떠한 공간에 스케치를 할 수 있는 어떤 평면을 만들어서 그 자리에 어, 새로운 어떤 그 추가적으로 뭔가 스케치를 그려서 작업을 할 수 있는 베이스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datum이었는데, 어, 지금 이 datum에서 또 다른 기능을 한 가지 더 해볼 거예요. 어, 우선 이 도면을 들어가기 전에 자, 우선 우리가 모델링에서 얘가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한번 해볼 건데, 자, 블럭을 하나 먼저 제가 실행을 해볼 거고요. 초기화를 시켜서 백, 어, 백, 백, 어, 높이를, 아니다, 백, 이백에 백으로 해볼게요. 자, 이런 블럭을 하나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여기에 보통 우리가, 어, 구멍을 뚫으려고 하면 우리가 이제 가공에서 보통 가공에서는 machining center나 이런 데서 이제 홀 가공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제 드릴링 머신이 따로 또 있어서 머신으로만 할 수도 있지만, 이때 어떠한 지점에 내가 구멍을 뚫겠다 하고 그 지점에 점을 찍고 들어가면 우리가 이제 종료를 했을 때 그 자리에 구멍이 뚫려지는 방향이 이렇게 수직한 방향으로 구멍이 뚫립니다. 예, 그런데 어, 뭐 이것은 돌출을 할 때 원을 그려서 뚫어지는 방향도 역시 동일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데 홀의 그 방향이 우리가 항상 꼭 이 방향 말고 홀이 뭐 이렇게 휘어지게 뚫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냐라는 거에 대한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어떻게 한번 해볼 거냐면, 만약에 이게 구멍 같은 경우라면 이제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어, 정면에다가 스케치를 하나 딱 들어갈 건데, 구멍이 뚫리는, 예를 들어서 구멍이 뚫리는 각도의 방향이 어, 만약에 이제 정확한 각도를 줘야 되니까 길이 상관없이 저는 여기에다가 삼십 도, 만약에 삼십 도다 그러면 선을 대충 이렇게 하나 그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홀을 다시 옆에다 또 하나 뚫어 볼게요.
그러면 나 여기다 홀 뚫어야지 하고 이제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종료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얘는 또 수직한 방향으로 구멍이 뚫릴 거거든요. 이때 이 구멍의 방향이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 요 방향을 요 직선의 방향으로 인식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런 방향으로 구멍이 가도록. 자, 해볼게요. 이때 면의 수직이 아니라 벡터 방향, 지금 이제 수직이었는데, 자, 벡터의 방향은 요 놈이다. 자, 선택을 했고요. 이때 지금 보시면 방향이 다른 방향으로 지금 인식이 돼버렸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여기서 예, 정확하게 옵션을 또 잡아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 다시 한번 선택을 해보면, 자, 벡터가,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이상하게. 자, 리셋을 하고, 예, 점지정은 이미 됐고, 예, 그 다음 구멍의 방향은 벡터의 방향. 예, 벡터의 방향으로 하는데 이 벡터가 제가 지금 아까 선택했을 때 얘가 선택이 돼야 되는데 다른 방향이 선택이 돼 버렸어요. 자, 선택하면 지금은 어때요? 방향이 똑같이 잡혔죠. 이것을 얘가 위로 뚫리면 안 되니까 반전 버튼을 눌러서, 자, 이때 깊이를 뭐 맞춰주셔도 좋고 내가 다 뚫어서 가도 좋고, 그래서 값 대신에 body 통과, 예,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면, 예, 여기서도 구멍이 약간 비스듬히 가다 보니까 약간 위에서 보면 타원형 같죠. 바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의 홀이 뚫려지는 가공 방식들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저는 지금 홀에서의 방향을 잡을 때 선을 하나 그려놓고 작업을 했지만, 어, 또 어떠한 경우가 있냐면은, 자, 얘네들을 다 빼고 한번 볼게요. 어, datum 평면에서 보면 기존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서는 내가 이 평면에서 나 얼만큼 떨어져서 가겠다, 아니, 이게 아니구나. 이, 이, 여기서 얼만큼 떨어져서 가겠다 라는 요 거리를 주고 평면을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그것이 아니고, 자, 방법을 잘 보세요. 찍는 순서를 보셔야 되는데, 자, 이 제가 면을 한번 찍었어요. 그쵸? 그럼 아까처럼 당연히 옵셋 거리가 나옵니다. 이때 모서리를 한번 찍었습니다. 뭐가 나오냐면 각도가 나옵니다. 어, 이때 각도가 자동으로 내가 이 누른 평면을 이 모서리 축에 대해서 얘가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그럼 모서리를 찍은 이 자리가 바로 축이 되는 부분이라 현재는 각도가 구십 도로 자동으로 들어가 있지만 제가 요걸 요렇게 지금 기울이는 거 보이시죠? 내가 지금 찍은 평면으로부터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기준축으로 잡았을 때 지금 제가 십칠 도를 꺾은 거예요. 꺾은 면의 평면을 각도를 기울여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평면은 이 모서리가 뭐가 되냐면 얘는 기준축이 되면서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십칠 도의 각도가 잡혀있는 평면이 또 하나 생깁니다. 확인해 보면 예, 이런 평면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예, 그러면 이런 평면에 어, 스케치를 들어가겠다 해서 여기에다가 제가 원을 그냥 대충 하나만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그려봤어요. 그 원의 방향이 지금 이렇게 들렸잖아요. 그쵸? 예, 들린 상태에서 어, 돌출해야지 하고 쫙 뚫어보면, 아, 자, 요 옵션들 다 끄고 초기화. 자, 추정인 상태에서 다시 누르면 얘는 내가 원하는 방향 쪽으로 돌출이나 또는 빼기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도 이런 평면을 이용해서도 예, 구멍의 방향성을 내가 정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구멍 기능이 아니어도. 어, 그래서 지금 보셨던 도면이 바로 그러한 형태에 속하는 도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보시면 바로 이 부분에 해당을 하는 거죠. 근데 지금 각도를 보니까 어, 이십오 도 정도가 구멍의 방향이 아래로 쳐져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이 도면에서 먼저 몸체를 만드는 것까지는 제가 도와드릴 거고, 예, 나머지 완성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새로운 모델링 화면에서 이제 아까 그 부분을 작업을 할 건데, 음, 먼저 축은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박스의 크기를 먼저 스케치로 엑스와이 평면으로 들어가서 바로 작업을 해볼게요. 어, 어떤 식으로 해볼 거냐면 네모를 요 Y축선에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려고 하는데, 어, 이때 이 선에 제가 지난번에 이걸 연속 자동 스케치를 꺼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환경 설정에서, 어, 스케치, 자, 여기서 연속 자동 치수 기입을 끄면 안 나올 거라 그랬었죠? 예, 지금, 지금 연속 자동 치수는 얘는 원래 켜져 있던 상태여서 그런데, 만약에 새로 만들기를 제가 지금 설정을 바꿨으니까 새로 만들기를 해서 다시 한번 모델을 열면 이때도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은 꺼져 있습니다. 그쵸? 예. 예, 자꾸 스케치 치수가 나와서 원하는 학생들은 해도 좋습니다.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어, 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줄 때, 예, 이 부분이 너무 좀 불편해 보여서 자, 우선은 지금 도면에 나와 있는 방향 그대로 사각형을 그려볼 건데, 어, 옆으로, 뭐 위로 그려도 되고 옆으로 그려도 되고 뭐 방향은 원하는 대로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중간쯤에다 원점을 잡고 싶어서 지오메트리 구속 조건에 동일선상을 Y축에 요 놈을 붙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백육십칠 점 육사래요. 얘가 백육십칠 점 육사를 주고, 예, 그러면 이제 중간에 잡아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어, 백육십칠 점 육사, 방금 전에 넣었던 값에 나누기 이를 하면, 자, 딱 이 지점이 원점으로 만들어졌어요. 중간 정도 되는 지점. 여기에 네 개의 구멍이 지금 뚫려 있는 건데 이 작업은 여러분들이 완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일단 여기만 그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스케치가 이번에는 어디로 들어갈까요? 자, 방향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저는 와이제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와이제트로 또 한번 들어가서, 예, 거기에다가는 이제 뭘로 작업을 해주시냐면 형상이 모양이 대충 보니까 여기 맞춰야 돼서 이렇게 그릴게요. 모양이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오다가, 예, 세모 모양 같아요. 예, 근데 다 그리진 않았지만 굳이 다 하실 필요는 없고, 예, 이렇게만 그려놓은 상태에서 아까 그 우리 일 교시에서 썼던 대칭 복사를 가운데를 해서 이렇게. 근데 아직은 치수 기입이 안 들어갔죠? 아직 급하게 들어갈 필요 없고, 요 만나는 두 개의 대충 그려놓은 선 사이에 자, 역시 필렛을 한번 들어가 주세요. 예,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알이 생기니까. 그러면 자, 위에서부터 중심까지의 우리 거리를 넣을 수 있겠죠? 백삼십이 점 공팔이네요. 그 다음 반지름이 이제는 얘가 호기 때문에 예, 반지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반지름이 왜 안 나오지? 자, 반지름을 뽑았어요. 자, 육십삼 점 오입니다. 자, 주고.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아직 들어가지 않은 부분이 요 직선 구간인데, 직선 구간이 지금 아직 돌출을 아까 시키지 않아서 그렇지만 앞에서 그려진 형상의 두께값이어서 사십오 점 칠이. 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 여기는 뭐 여러분들이 구멍으로 파셔도 되고 지금 여기에다가 이렇게 원을 한 개 더 그려주셔도 됩니다. 예, 저는 치수기입 없이 그냥 생략하고 할 건데 여러분들은 정확히 만들어주세요. 예, 이런 상태가 된 거죠. 이런 베이스가 일단 있어줘야 되니까, 그러면 돌출해서 먼저 자, 사각형 하나를 잡고 아래쪽 방향으로 방금 전에 넣었던 사십오 점 칠이라는 값 스로 적용, 바로 다음 작업. 그 다음 얘를 이제 바로 돌출을 시켜야 되는데, 자, 지금 돌출 보니까 이렇게 되면 빵 뚫려요. 위에 모서리까지. 이때 교차해서 정지로 하나만. 자, 해서, 어, 얘도, 얘는 두께가 삼십삼 점 공 밀리미터. 이때 결합이 되는지 확인. 자, 이렇게 해서 두 개가 결합이 된 상태네요. 어, 모서리에 뭐 블렌드도 들어가야 될 것 같고, 홀도 뚫려야 될 것 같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자, datum을 이제 만들어 줄 건데, 어, 자, 어떻게 만들어 줄 거냐면은, 이, 저는 이 앞쪽에다가 원을 그려서 요런 방향으로 돌출이 돼서 이 부분이 빼기 방향이 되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datum 평면을, 어, 간혹 이 도면을 보고 이, 어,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어, 위에서 찍어가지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아, 모서리 찍어야지 하고, 어, 보니까 각도가 이십오 도네 하고 이십오 도를 딱 그리세요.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놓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원을 그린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원을. 예, 지금 중간에 원이 그려져 있는데 원점에다 딱 원을 그렸다? 그러면 원이 어떻게 뚫려질까요? 원이 뚫려지는 방향은 이렇게 그려주시게 되면, 예, 얘가 지금 수직한 쪽이다 보니까 이제 평면에 수직한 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 사이가 이제 뚫려서 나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 도면은 뚫린 방향이 이쪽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 주의하시고요. 자, 그럼 만들어 놓은 datum 도로 취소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 평면을 기준으로 예, 모서리는 똑같이 얘를 축으로 잡아볼게요. 이렇게. 어, 그러면 얘를 이쪽에서 우리는 몇 도를 잡아야지 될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지금 요 놈이 이십오 도인데 우리가 구십 도 직각을 기준으로 봤을 때, 예, 지금 이십오 도가, 요 평면에 이십오 도가 이렇게 안쪽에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오 도가요. 만약에 여기다 이 사이에 끼웠다. 그리고 나서 스케치를 한번 다시 들어가 볼까요? 여기에 자, 들어갔어요. 하고 원을 그려줍니다. 가운데 원점에. 자, 이때 원의 지름이, 어, 반지름으로 나왔는데 삼십일 점 칠오래요. 반지름으로 넣어볼게요. 자, 삼십일 점 칠오. 자, 정확히 종료하고, 자, 돌출해 볼까요? 자, 원만 선택을 하게 되면, 아, 자, 리셋을 한번 하고, 예, 자, 원만 선택이 되도록. 자, 지금 이러한 방향으로 빠지고 있죠. 근데 반대쪽도 빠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요 동그란 구슬 반대쪽 양방향으로 이렇게 쓰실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자, 지금 어, 우리가 요렇게 봤을 때 자, 아래쪽으로 처지면서 어, 이제 얘는 지금 현재 결합 상태지만 우린 빼야 되거든요. 이땐 빼기를 한번 잡아줍니다. 자, 빼기로 확인해 보시면 자, 요러한 형태로 홈이 파인 것을 보실 수 있죠. 자, 이게 도면에 있는 결과물과 비슷한 형상, 똑같은 형상인 거죠. 그래서 datum을 만들, 만들어 줄 때, 어, 이 도면의 각도 방향과 예, 가급적이면 방향을 맞춰서 이 도면 방향만 보다 보면 이 datum을 만들 때 방향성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 만들어 줄 때 위에 있는 평면을 기준으로 얘를 이십오 도를 틀어야 되는지 아니면 정면 쪽 앞에 있는 것을 기준으로 틀어야 될지, 이 모서리는 내가 찍은 평면을 기준으로 회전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datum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어떤 평면의 조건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아직은 다 설명을 해주지 않았지만 지금 우리가 배운 것들은 어, datum 평면이 offset을 이용해서 거리를 띄어서 가는 형태의 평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삼 교시에 배운 평면은 어, 기존의 평면에서 어떤 모서리를 회전축으로 하여 기울어지는 형태의 예, 그러한 datum 평면을 만드는 연습을 하신 겁니다. 처음 하는 거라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기존에는 우리가 했던 돌출이나 어, 회전이나 이러한 기능들은 지속적으로 계속 사용을 하면서 가게 되는 거고요. 어, 그러한 기능을 쓰면서 부수적으로 어떠한 복사 기능을 쓴다거나, 예, 그리고 지금처럼 datum 기능을 어찌어찌한 방법으로 활용을 한다거나 이러한 기능들을 많이 활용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추후에 여러분들이 금형, 그 모형에 관련된 것들, 예, 이런 것들을 작업을 할 때도, 어, 이러한 작업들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작업까지 해서 오늘 우리가 일, 이, 삼 교시에 했던 십 번 과제와 십일 번 과제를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어, 이번 주 십일 주차는 여러분들이 제출하실 과제는 십 번과 십일 번 두 개입니다. 예, 두 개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참고로 여기 십이 번이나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십이 번은 어, 가운데 있는 요 부분 빼고 가운데 있는 요 형태는 그냥 반만 딱 그려서 여기만 그려서 회전해서 돌리면 이건 바로 나오는 형상이에요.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스케치만 잘하면 나오는 형태인데 요 옆에 꼬리처럼 붙어있는 전선줄 같이 생긴 부분 있죠? 어, 요 부분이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어, 여러분들 중에 아, 나는 쓰리디 모델링에 좀 많은 관심이 있다 하는 학생들 중에는 이 십이 번의 작업을 어떻게 하면 될지, 예, 이런 것들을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이제 했던 기능들을 자꾸 설명을 하게 되면 이제 진도를 나가는데 좀 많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어, 다음 시간에는 요 부분에 대한 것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요 십이 번의 작업을 요걸 다음 시간에 지금 제가 과제를 낼지 어떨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예, 요거에 관련된 기능을 설명할 때 하여간 예, 요 기능, 요 내용을 할 거고요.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많이 봤던 형상일 겁니다. 여러분들 그 운전대 핸들이죠. 예, 물론 좀 단순하게 생긴 핸들이기는 하지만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회전 기능을 사용해서 여기 동그란 형태가 있죠. 동그란 형태만 돌려도 바깥쪽에 동그란 지름 나오고, 가운데 있는 것들은 그냥 하나를 만들어서 그냥 돌출로 만들어서 다섯 개로 복사를 해주면 되는 이제 그러한 형태인데, 어, 요 내용에서는 다음 시간에 어, 회전체로 복사를 하는 기능, 오늘은 우리가 대칭을 했잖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회전 형태로 복사를 하는 기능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십삼 번의 도면의 치수들을 보면 유난히 수치들이 좀 작습니다. 작은 이유는 뭐냐면 요 도면은 우리가 지금까지는 미리 도면으로 한다라고 제가 아마 첫 시간에도 얘기를 했겠지만 요런 도면은 인치 단위로 되어 있는 도면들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유지엔엑스를 작업을 할 때 인치로 설정하는 방법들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예, 그리고 어, 십사 번 같은 경우도 역시 회전체를 쓰면 되는데 가운데 형태에서 또 새로운 기능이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십오 번은 이미 뭐 우리가 작업을 했던 거고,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아마 뒷부분에 있는 도면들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 잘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과제는 두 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지난주는 세 가지를 줬는데 이번 주는 이 두 가지 과제를 가지고 잘 연구들을 한번 해보시고요. 십 번과 십일 번은 어, 여러분들이 지금 기초 단계에서 작업하기가 아주 어려운 과제는 아니니까 어, 지금 요렇게 따라하기 형태로 설명을 할 때, 어, 좀 많이 연습이 좀 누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십일 주차도 많은 수고가 있었고요. 여러분들 모르는 거 있으면 항상 수시로 질문을 해주시고 카톡에 이용해서, 그리고 주말에가 다 돼서 특히 일요일 날, 어, 다저녁 때가 돼서 연락을 주는 학생들이 너무 많습니다. 과제가 안 올라간다고. 근데 여러분들처럼 지금 밀어놨다가 이렇게 몰아서 과제 접속을 하는 학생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예, 이거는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지금 동영상을 찍어서 학교 씨티엘 사이트에다가 과제를 올려야 되는데 어, 저 역시도 그 시간에는 들어가지 않는 편이라서 미리미리 그래서 작업을 하시라는 거고요. 과제 기한은 여러분들이 일정을 생각을 해서 여유 있게 주는 거긴 하지만 며칠부터 며칠까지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연습할 시간과 생각할 시간을 주는 기간인 거잖아요. 예, 그런데 과제가 끝날 시기, 시기에 꼭 맞춰서 그렇게 늦게 내는 것은 예, 그렇게 좋은 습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연습을 해 두시고 예, 이번 주 과제도 예, 착실하게 해서 잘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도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